야식은 라이트 가성비의 끝판왕이죠. Left 아니고요. 다크도 아닙니다. 마트피자. 이 콘은 제가 뿌린 겁니다. 진짜 불고기 피자. 마트 피자는 역시 갓뚜기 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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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뚜기 갓뚜기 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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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뚜기. 핫소스. 핫소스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소스. 머리부터. 와, 이거 가죽이 진짜 예술이야. 이거 어떻게 이게 돼? 이게 어떻게 이게 되냐고요? 어떻게 이게 되냐고요? 계속 이러고 있어야지. 댄스가 되네. 치즈 댄스야. 개발했습니다. 치즈. 치즈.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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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아따, 지기네, 얘. 이거 근데 확실하게 반드시 렌지에서 돌아간지 확인하세요. 이게 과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자가 돼도 맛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식품은 갓뚜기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직도 안 먹어보셨어요? 엔간한 국내 맥주보단 나을 텐데. 물론 안 먹어본 것도 맞습니다.
엔간한 저가 피자보다, 저가 피자보다. 저가 피자보다 좀 견줄만 합니다. 존잘이죠?